안녕하세요. 이번에 두 번째 개인전을 여는 신부미입니다. 2010년에 첫 번째 개인전을 열고 지금 2013년도에 두 번째 개인전을 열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개인전을 열게 된 계기는 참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칠순이 되고 이 칠순을 갖다가 그림을 그리면서 그냥 넘기기에는 조금은 좀 아쉬운 것 같고, 그래서 제 나름대로 칠순을 기념해서 그림을 한 전시를 해보고자 그리게 되었습니다. 이번 전시에서의 특징은 첫 번째는 장생도, 모란, 그 다음 하조도를 많이 그렸고, 그 다음에 그 하조도를 크기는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좀 작아 보이지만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것을 가정에 걸어 놓으면은 그 크기가 적당하다고 생각되어서 제가 요번에는 작은 것을 많이 그렸습니다. 두 번째 특징은 저번 전시에는 색깔을 한두 가지를 섞어서 하니까 조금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칠하고 나서 조금 다시 칠할 때는 그 색깔이 나오지 않아서 이번에는 단색으로서 그 꽃의 특징을 살려갖고 좀 진하게 하면서 또 물을 약간 섞어 퍼지게 하면서 제 나름대로 화사하게 그 꽃에 맞는 화사한 색깔을 많이 살렸고, 이번 특징의 세 번째는 민화에는 여백이 없다고 하지만은 제 나름대로 그 여백의 미를 살리기 위해서 작품마다의 어떤 그 특징에 따라서 색깔을 칠하기도 하고, 또 소금을 뿌려서 어떤 공간의 미를 창조하기도 하고, 또 위나 아래로 칠하면서 또 가운데의 흰 여백과 어울리게 하면서 공간의 아름다움을 살리면서 이번 작품에 제 나름대로 노력을 해보았습니다.
우리 집에서 한 5시쯤 되면 우리 집에서 라디오를 틉니다. 틀면은 참 아침 고요한 시간에 참 좋은 음악들이 많이 흐르는데 그 음악을 들으면서 저는 창밖을 보면은 참 초승달도 보이고 별빛도 보이고 하면서 머릿속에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그릴까도 생각하고 또 하다가 보면은 안 될 때도 있고 또 근데 붓을 한번 잡으면은 하루 종일 어떤 때는 참 아침, 점심 때가 되면은 조금 준비도 하지만은 하루 종일 그릴 때도 있고 어떤 때는 한 2시간 정도 그릴 때도 있고 그림을 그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이 그림이 지금까지 참 내가 칠순이 되도록 저한테 많은 행복과 사랑을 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놓치기도 싫고 어떤 데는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좀 짜증도 내고 스트레스도 받고 이러는 걸 보면서 엄마 그만두라고 하지만은 아 그래 알았다 하면서도 저는 이 그림을 그릴 때가 아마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자녀들이 4명이 있습니다. 4명이 있는데 참 엄마로서는 참 자녀들한테 제가 참 살아오면서 참 제가 마음껏 해주지를 못했는데도 애들이 참 부모님을 생각하는 이 마음이 깊고 또 제가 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참 애들이 엄마 참 그래도 대단하다 하면서 옆에서 많이 격려도 해주고 또 우리 집에도 몸은 불편하지만은 그래도 한 번씩 그림을 보면서 참 자기 나름대로 그래도 아, 참 그래도 대단하다 이렇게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아마 이 그림이 가족들한테 어떤 연결고리가 되고 아마 자기들도 모르게 어떤 그래도 엄마가 이런 걸 하고 있다는 어떤 자부심도 가지게 되고 저도 집에서 가만히 노는 것보다는 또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는 것보다도 그래도 이 그림을 그리면서 한 번씩 오면 이 그림 어떻나 한 번 하고 하면은 저도 뿌듯하고 그래갖고 참 우리 자녀들한테도 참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참 제 나이가 칠순인데 옛날 대대로 본다면 참 뒷방 늙은이로서 참 늙고 그냥 참 쓸쓸하게 보낼 텐데 그래도 주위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특히 선생님이나 또 민화를 같이 하는 동료분들이 내가 격려도 해주고 내가 어떤 데는 하고 너무 힘이 들어서 그만둘까 이러면은 참 동료들이 이들 생기 너무 아깝지 않았냐 같이 해보자 이러면 또 기운도 나고 또 제가 힘들어하고 또 있을 때는 또 선생님이 옆에서 격려를 많이 해주고 참 그림을 그리고 하면 참 이거는 잘 됐다, 이거는 좀 잘못했다, 어떤지 이러면서 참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마 지금 여기까지 버텨서 오게 된 것 같고, 지금 생각하니까 정말 내가 그만두지 않고 참 잘 견뎌서 잘 왔다 싶고, 특히 선생님께 고맙고 또 우리 동료들도 고맙고, 앞으로도 많은 시간들이 있으니까 더 여럿이 힘을 합쳐서 더 우리 민화 동아리가 더 활성화되고 우리 창원에서 그 민화하신 분들과 같이 행복한 시간을 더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